네, 우리 이시언 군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연말에는 아내를 죽였다를 꼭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시현우 형님, 네, 영화 축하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가운데 오른쪽 한 번씩 봐주시겠어요?
네, 일단 시언이 형 10년 만에 첫 주연 영화 너무 축하하고요. 일단 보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되게 기대되는 마음으로 왔어요. 자, 많이 봐주세요. 시언이 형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한혜진입니다. 오늘 이시언 씨가 주연인 아내를 죽였다. 네, 영화 보러 왔는데요. 정말 연기할 때 더욱더 빛이 나는 배우입니다. 영화도 그리고 이시언 씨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내를 죽였다. 화이팅!
왼쪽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가운데 부탁드립니다.
네, 오른쪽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좋은 기회로 굉장히 재밌고 소중한 영화 보러 왔는데요. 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내를 죽였다 화이팅! 하나, 둘, 셋. 아내를 죽였다 화이팅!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헨리입니다. 아내를 죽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아내를 죽였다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디요?
마지막으로 아내를 죽였다 화이팅.
아, 다시. 아내를 죽었다. 화이팅! 나래 누나!
감사합니다. 네, 응원 멘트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얼장님 첫 주연 아내를 죽였다. 정말 누가 죽였는지 제가 정말 두 눈 부릅뜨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장님 화이팅! 영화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네, 왼쪽, 왼쪽.
이시언 화이팅! 아내를 죽였다 화이팅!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여기 과장이 없죠? 과장이! 과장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응원 멘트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예?
응원 멘트 한 말씀. 네.
우리 사랑하는 시언이 형이 주연하는 아내를 죽였다. 대박 나시고 항상 즐겁게 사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내를 죽였다. 화이팅!
왼쪽 한번 봐주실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 응원 멘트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시언이 형, 정말 영화 단독 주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아내를 죽였다 모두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왼쪽 먼저 보실게요. 네, 가운데 부탁드립니다. 네, 오른쪽 보실게요. 네, 응원 멘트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내를 죽였다. 화이팅! 영화 대박 나세요.
왼쪽 한번 봐주실게요. 네, 가운데 부탁드립니다. 네, 저 응원 멘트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 시언 오빠 응원차 왔는데요. 아내를 죽였다 영화 꼭 대박 났으면 좋겠고 입소문 많이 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다 같이 왼쪽 한번 봐주실게요. 네, 가운데 부탁드립니다. 네, 가운데 부탁드립니다. 가운데요. 네, 오른쪽 부탁드립니다. 네, 개봉 소감 한 말씀만 해주세요.
감독님. 아, 먼저 다 하는 거야? 다?
네, 아니요.
감독님.
오늘 저희 영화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첫 출발을 하기 위한 도전을 한 사실 배우나 저희 제작진도 다 첫 출발을 한다는 도전을 한 작품이기도 한데요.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화이팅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